안녕하세요. 포즈의원 황세일 원장입니다. 오늘은 환자분들이 주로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경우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. 가능하면 시술 전에 허벅지 사진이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. 가장 좋고, 만약에 그런 상황이 안 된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크게 두 가지를 이제 원인으로 잡을 수가 있는데, 하나는 어느 한쪽이 근육이 큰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 한쪽보다 한쪽 허벅지가 좀 발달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실제로 양쪽을 똑같이 흡입했다 하더라도 한쪽이 더 커 보이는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는 양쪽이 균일한데 말 그대로 한쪽만 좀 과다하게 흡입해서 한쪽이 좀 남아있는 경우, 그래서 이제 비대칭인 경우가 있는데, 이런 경우는 이제 초음파로 구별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보통 초음파로 봤을 때 지방 두께가 보이기 때문에 양쪽의 두께가, 지방 두께가 균일한데도 불구하고 한쪽이 다른 한쪽보다 좀 크다 라고 하는 건 실제적으로 근육이 좀 큰 경우겠죠. 사실 이런 경우는 반대쪽, 그러니까 큰 부분의 지방을 조금 더 흡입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약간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로 얘기한 말 그대로 이제 한쪽에 지방이 더 많이 남아서 커 보이는 경우, 이런 경우는 당연히 재시술을 통해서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